안녕하세요. eurocaravans 보미파파입니다. 자, 보시고 있는 차량은 그 엘디스 아반떼 오팔육 카라반이고요. 자, 후미 추돌 사고로 입고가 되었습니다. 안쪽은 많이 훼손되었습니다. 안쪽은 어, 저 창문 쪽이 그 이 층 침대 쪽인데요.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조명이 예, 어둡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실내로 올라왔습니다. 실내의 어, 측면에 이 층 침대 어, 하단 쪽은 새로 재조립해야 되고요. 욕실도 지금 조금 밀려서 이렇게 문이 닫히질 않습니다. 영국식 가구는 크게 탈거하고 조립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독일식 가구가 탈거하기가 좀 어렵고요. 영국식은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. 작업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현장에서 수고해 오신 조각조각으로 어느 정도의 완성체를 조립을 했습니다. 나머지 없는 부위는 새로 성형해서 만들 것이고요. 자, 제가 하는 이 작업들은 그, 이 안 빠져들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작업을 해보면은요, 상당히 그, 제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습니다. 완성돼 가는 모습도 그렇고요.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. 자, 뒤에 그 후면부, 어, 타격 입은 부위도, 어, 상처 부위는 어느 정도 커팅을 해내고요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복원 작업으로 들어갑니다. 엘디스 모델 그 수리 작업이 이제 구십 퍼센트 마감이 됐습니다. 나머지 이제 시그널하고 부착물들 부착하면은 이제 작업이 끝나고요. 어, 후미 부위, 추돌 부위는 깨끗하게 원복이 됐습니다. 어, 측면 패널도 다 새로 만들어서 접합했고요. 이 부분 성형하는데 가장 힘들었습니다. 이 원판이 없어서 이 곡선 부위하고, 어, 새로 만드는데, 어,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렸죠. 자, 이렇듯 그 사고 시에 이런 평면은 괜찮은데요. 이 곡선 부위는 상당히 따기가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조각을 어, 조금 모아주시는 게 수리하는데 상당한, 상당한 그 시간도 그렇고요. 어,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실내에 올라왔습니다. 이제 가장 많이 파손이 되었던, 어, 이 층 침대 하단에, 어, 메인 침대도, 어, 복원을 마쳤고요. 이제 화장실 문짝 달고 실내 청소하면은, 어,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그 긴 시간 동안 작업을 하는 그 고생과 고난은 이렇게 마무리된, 마무리된 작업을 만나게 될 때, 그 이전에 그러한 일들은 다들 잊혀지게 됩니다. 자, 이 순간을 한번 보기 위해서 한 달 이상 작업에 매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